안녕하세요. 저는 충남신용보증재단 기업성장지원부에 근무하고 있는 김유영 계장입니다. 기업성장지원부는 예비 창업자의 준비된 창업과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성장을 위해 경영 컨설팅, 교육, 멘토링을 지원하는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 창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기 창업자, 사업을 운영하고 있지만 고민이 많은 기창업자 분들에게 더 나은 사업 운영을 위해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 자리인데요. 제 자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저는 책상이 지저분하면 집중이 잘 안 돼서 웬만하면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근무를 좀 열심히 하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비타민과 귤을 항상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타민을 챙겨 먹으면 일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있습니다. 어, 오전 업무를 하는 거에 대해 말씀해 드릴게요. 저는 멘토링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 주로 제가 오전에는 멘토링을 신청하신 분들을 좀 파악하고 그분들에게 전화 드려서 어떤 부분을 좀 도움을 받고 싶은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에는 교육과 컨설팅 업무도 함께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교육 담당하는 직원분께 가서 교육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기업성장지원부에서 교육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찬환 대리라고 합니다.
대리님, 오전에는 어떤 업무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저는 오늘 오전에는 지난달 교육 만족도 결과를 좀 보고 있는데요.
네.
어, 이 만족도 결과를 분석해서 소상공인분들에게 더 나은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교육 만족도는 좀 어떤 상황인가요?
감사하게도 어, 소상공인분들에게 어, 즉시 적용할 수 있는 지식과 기술을 전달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어, 만족도는 어, 높게 어, 지금 점수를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 이천이십삼 년과 다르게 내년에는 좀 교육은 좀 변화되는 게 있을까요?
어, 기존에 만족도가 높았던 어, 정규 과정들은 어, 유지를 하고 어, 소상공인분들이 많이 요청한 어, 스마트폰을 어, 활용한 어, 사진이나 사진 촬영 방법 그리고 인스타그램 홍보 방법에 대해서 어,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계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업성장지원부 정찬영 계장이라고 합니다.
어, 계장님은 컨설팅을 지금 담당하고 계시는데 오전에는 어떤 업무 주로 하시는 거예요?
네. 오전에는 주로 컨설팅 업체가 어떤 곳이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이어서 어떤 전문가분을 매칭하면 좋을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컨설팅은 좀 만족도가 많이 높은 편인가요? 어떠신가요?
아무래도 일 대일로 저희가 업장 방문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만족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 저희 충남신용보증재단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희가 금융 사업뿐만 아니라 비금융 사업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더 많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은 크게 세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예비 창업자분들의 준비된 창업을 지원하는 창업 아카데미와 전문 지식을 전달하는 역량 강화 과정, 마지막으로 실제 적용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마케팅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컨설팅 사업은 사업 운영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에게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사장님 사업장으로 방문하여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마케팅, 노무, 세무, 프랜차이즈 분야로 구분하여 사장님에게 필요한 맞춤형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멘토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면서 누군가에겐 묻기는 어렵고 해결하기 힘든 고민은 누구나 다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장님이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고민들을 실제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사업 선배인 멘토와 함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뷰 통해서 컨설팅 교육 멘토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멘토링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서 지금 제가 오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요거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어, 신청자가 매출이 급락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좀 파악하기를 원하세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맞는 멘토분을 좀 선정해가지고 좀 해결을 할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현재 지금 전자상거래, 음식업, 커피 전문점만 지금 멘토링 활동을 지원하고 있지만 내년에는 이제 학원에 관련된 교습, 예체능, 공방, 그리고 미용 두발업, 커피 전문점인데 이제 디저트 관련된 좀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까지 많은 도움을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업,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좀 멘토링 신청하셔가지고 도움 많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좀 업무를 좀 할게요. 어, 이제 점심시간이 되었는데요. 저는 주로 점심은 저희 기업성장지원부 부서원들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회사 근처에 식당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이제 서양식집 갈 예정입니다. 저랑 함께 어, 식사하러 가실까요? 저희 주문한 음식 다 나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먹을 거는 저는 새우 포케, 대리님은 베이컨 파스타, 계장님은 오야코동이라고 닭다리살 덮밥, 이렇게 저희가 주문했습니다. 네, 저희는 점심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점심 식사 다 했고요. 이제 저는 지금 산책을 하고 있어요. 원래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항상 마시는데 날이 추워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산책하고 있습니다. 어, 충남신용보증재단 면접 전형 같은 경우는 일 차는 피티 면접이 있기 때문에 저희 재단에 그 업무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깊게 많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한다면 피티 면접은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성 면접 같은 경우도 저도 평소에 필기를 준비하면서 면접을 많이 준비했기 때문에 많이 떨긴 떨었지만 제 자신을 솔직하게 보여줄 수 있었던 시간이 되었습니다. 충남신용보증재단 입사를 희망하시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후 업무를 하러 자리에 왔습니다. 제 오후 업무는 오전에 멘토링 신청하신 사장님들께 다 전화를 드려서 멘토링 진행 절차와 멘토링 안내사항에 대해서 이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어, 이제 멘토링 진행 중인 사장님들 일정 관리랑 멘토링 끝난 업체에 대해서 보고서를 확인하는 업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보증 서비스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장님이 사업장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운영하는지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업성장지원부가 정말 중요한 부서라고 생각합니다. 충남에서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 사업의 경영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사업 역량 강화에 의지와 열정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충남신용보증재단 기업성장지원부로 직접 전화를 주시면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업성장지원부 멘토링 담당자 김유영 계장입니다. 아, 네, 사장님 오전에 멘토링 신청해 주셨는데 제가 멘토링 진행 절차랑 안내사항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멘토링은 이 회차까지 진행되고 내년에는 사 회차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멘토링 장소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회차는 멘토 사업장에서 진행을 하고 이 회차는 사장님 또는 멘토 사업장에서 사장님이랑 멘토랑 조율해가지고 장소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멘토는 영업 비밀을 알려줄 의무가 없고 이제 멘토의 판단에 따라 달려있음을 아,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방금 오전에 멘토링 신청해 주신 사장님께 멘토링 안내사항과 진행 절차에 대해서 전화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저는 멘토링을 좀 더 원활하게 어, 진행할 수 있게 연결을 해드리는 업무를 오후에 하고 있습니다.
유행회장 잘하고 있어요?
어, 아, 잘하고 있어요. 아, 맞다. 여러분, 저희 기업성장지원부 외모를 담당하고 있는 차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단을 대표하는 권영일 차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희 유행계장 잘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경영지도 사업도 내년에도 뭐 목표를 대폭 확대해서 지원하고 있으니까 내년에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업성장지원부 김유한 계장입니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최대 이 회차까지 진행. 지금까지 제가 오후 업무 하는 모습을 보셨고요. 기업성장지원부 브이로그를 찍어봤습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어, 사장님들께서 조금이나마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충남신용보증재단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